어머니의 기도로 현부심 결과 집으로 돌아온 아들. 어제 한 어머니와 아들이 저희 사무실을 다녀가셨습니다. 이틀 전 현부심을 받은 아들을 집으로 데려가라는 연락을 부대로부터 받았다고 너무 기뻐하시던 어머니의 전화 속 목소리가 기억납니다. 어머니께서는 아침에 부대로 가서 아들을 데리고 나오는 길에 집으로 가지 않고 바로 저희 사무실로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동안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를 먼저 드리고 싶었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그동안의 기도 덕분에 좋은 결과를 얻은 것 같았고 말씀드리며 그동안 마음고생 많이 하셨다고 위로해 드렸습니다. 돌아온 아들에게는 앞으로 건강관리 잘하여 빨리 건강을 회복하시라고 말씀드리며 남은 병역 이행 절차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처음 어머니의 전화를 받았을 때만 해도 궁금하신 점을 해소해 달라는 수준이셨습니다. 대면 상담을 한번 하셔서 궁금하신 사항을 해결하시라고 안내해 드리자 사무실을 방문하셔서 대면 상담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어머니께서는 깊은 신앙심으로 그동안 아들의 성공적인 군복무를 기도해 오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루라도 빨리 아들을 데리고 나와 건강하게 만들고 싶다고 기도한다고 하셨습니다. 부대에서 잘 도와주고 있다고 판단하고 하나님께서 어머니의 기도에 응답하실 테니 대응만 잘하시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나 시간만 흐르고 아들의 건강은 더욱 악화되고 문제 해결은 잘 되지 않자 결국 저에게 나서도 도와달라고 도움을 요청해 오셨습니다. 그동안 어머니와의 수많은 통화로 아들의 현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잘 알고 있어서 빠르게 업무 추진을 준비하였습니다. 신속하게 아들을 고위험군으로 분류해서 현역복무부적합 심사를 진행해 달라고 고충민원을 제기하였습니다. 그 결과 한 달 만에 아들을 이제 집으로 데려가라는 연락을 받았다는 어머니의 음성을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행스럽게 그동안의 어머니의 정성스러운 기도 덕분에 아들은 다시 부모님의 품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자녀의 군 복무 중 고충을 듣게 되면 놀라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희 행정사법인율곡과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30년 이상 각 군에서 군 복무 후 고위직 장교로 예편한 법인 산하의 국방행정지원센터 소속 행정사들은 여러분의 고충 해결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